안녕하세요 여러분, 시흥수정 명품 다육입니다. 네, 오늘 아유 너무 더워서 아주 큰일 날 뻔, 죽을 뻔했어요 아주. 네, 지금도 아직은 아직 안 꺼졌어요. 더위가 이제 내리면 또 시원해진답니다. 네, 그러니까 이 이상기온 때문에 사람들도 견디기가 힘들어졌어요. 네, 오늘, 오늘도 좀 그래도 제가 또 아끼던 거 몇 가지 좀 데리고 나왔습니다. 예, 여러분 보시고, 예, 오늘 거는 정말로 정말로 참 너무 좋아요. 그런데 제가 이거를 내기가 참 너무 서운한데 내는 겁니다. 예, 모두들 금자구들이에요. 금자구 무지. 예, 이렇게 좋은 거. 네, 이렇게 보세요. 작지만 크진 않아요. 크진 않은데 너무 품종이 좋아서 제가 이걸 키워서 얼른 어, 키워서 하려고 했는데 그렇게 잘 안 크고, 어, 뒤에서 막 밀려 나오긴 하고 그렇습니다. 네, 요거 금이에요. 요것도, 이것도 금이죠. 네, 요거 보세요. 요것도, 예, 심상치 않아요. 얘도. 예, 예, 상당히 좋은 품종들이에요, 다. 예, 요것도 보시면 이것도 그 금이 지금 깔려 있습니다. 꼭 젤리 같죠? 예, 그렇게 하고 여기에 요거, 예, 이것도 금기가 있어요. 금기. 예, 금에서 뗀 전부 무지들이기 때문에 언젠간 금이 나오리라고 생각하고, 예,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네, 요렇게 지금, 아, 여기하고 일 번 이렇게 쭉 내려와서 여기까지 해서 이게 도저히 만 원씩은 할 수가 없는 것들입니다. 예, 그런데 오늘 제가 특별히, 예, 요거 만 원씩 해서 다섯 개에, 예, 오 종에 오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해서, 네, 이렇게 이렇게 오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 번이에요. 예, 그 다음에 이 번 들어갑니다. 네, 이 번. 예, 보세요. 여기도, 예, 네, 이렇게 보시면, 아, 이것도 칠, 팔 센티미터, 예, 그렇게 됩니다. 네, 칠 센티미터 이상 되네요. 이것도 상당히 좋습니다. 네, 보세요. 예, 뭐 좋지요. 얘가 저거 이름을 찾지 못해서, 아, 참 눈물을 <laughs> 머금고 이렇게 내는 겁니다. 이게 저 이름을 찾으려면 가을까지는 가야 돼요. 가을 가서 물이 다 들어야지만, 예, 완전히, 아, 이름을 알 수 있는데 지금 섣불리 뭐라고 했다가 실수할 수 있어서 제가, 아, 이름은, 아, 밝히지 않겠습니다. 네, 요것도 젤리네요. 요것도. 네, 아유, 너무 좋습니다. 예, 그 크지는 않습니다. 크지는 않은데 이건 완전히 종자라고 생각하시고 한번 키워보세요. 뭐 어디서 이, 삼만 원짜리보다 훨씬 더 나을 수가 있습니다. 네, 잘 걸리면 하나만도 참 엄청난 가격이 될 수도 있고요. 네, 요거, 요건 이 번입니다. 요거 좋지요. 네, 요렇게 해서 이것도 아까처럼 이렇게 다 해서, 네, 이 번, 이 번은 별도로, 아, 그 장소가 좁아서 제가 이렇게 그냥, 어, 아까처럼 못 하겠습니다. 여기 이 번입니다. 네, 쪼로로 이렇게, 이렇게. 네, 보셨죠? 이렇게가 이 번입니다. 다섯 개에 이것도 오만 원입니다. 그 다음에 삼 번 들어가겠습니다. 삼 번 줄. 네, 이것도, 이것도 금기가 있고요. 네, 이렇게 보시면 이것도 팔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팔 센티미터 정도. 그렇죠? 네, 요거 보세요. 요것도 좋죠. 네, 상당히 좋아요. 네, 아, 땀을 줄줄 흘리면서 지금, 지금 사진 찍고 있습니다. <laughs> 아, 요거 보세요. 요거 얼마나 좋은가. 네, 지요. 네, 보세요. 좋죠? 예, 요것도, 예, 요것도, 어, 가품 아닙니다. 요것도 뭐 어딘가는 요게 진품인데 요 녀석이 뭔가 간치가 닮긴 닮았어요. 근데 뭔지 확실하게 몰라서 이렇게 해놓습니다. 네, 요렇게 보세요. 요게 삼 번 줄입니다. 삼 번 줄. 예, 요렇게 해서 삼 번. 예, 끄트머리 가면 이 마지막쯤 가면 아주 멋있는 작품이 또 기다리고 있습니다. 끝까지 보셔서 마지막 작품도 한번 함께 보시기 바랍니다. 네, 요거 보세요. 이렇게. 예, 좋지요. 예, 요거 보세요. 여기 금이, 금이지요, 금. 네. 네, 요것도 말간처럼 생겼는데 아주 깔끔하고 좋아요. 네, 요런 것도 나와 있고요. 네, 요거 보세요. 요거, 아, 괜찮지요? 네. 네, 요거 이제 환엽이고, 요것도 금, 금입니다. 요것도, 요것도 금이에요. 네, 요렇게 해서 요것도, 예, 요렇게 한 조가 되겠지요. 사 번, 사 번 줄 다섯 개. 예, 요렇게 다섯 개입니다. 예, 아이고, 말간까지 깨끗해요. 아주 깔끔해요. 이거 요거는 카사노바 같고요. 네, 이렇게 또 사 번 들어갑니다. 사 번. 네, 아이고, 이것도 말이야, 금입니다. 이것도 금이에요. 너무 좋아요. 금이 지금도 현재도 보여요. 네, 보세요. 이렇게. 요거 아무리 작아도 작아도 몇만 원짜리 이상짜리들입니다. 다. 예, 여기 만 원씩은 도저히 어디서도 살 수 없는 그런 가격입니다. 예, 제가 자구를 따서 늘렸고 또, 아, 장소도 비좁은 관계로 이렇게 드리는 거니까, 예, 여러분들 뭐 조금 더 염려치 마시고, 예, 찜 하셔도 괜찮습니다. 네, 이렇게요. 네, 이렇게. 네, 요것이 오 번입니다. 오 번. 예, 요거 다섯 개 오만 원 했습니다. 또 육 번 들어갈게요. 예, 육 번 요거 보세요. 좋지요? 네. 예, 어디 하자 있고 그런 거 아닙니다. 제가 아끼고 아꼈던 거, 어, 해드립니다. 예.
분갈이도 싹 해서 이제 크기만 하면 되는 건데, 예, 이렇게. 자, 요것이 이렇게 해서 또, 아, 육 번, 예, 예, 한 세트 줄이었습니다. 예. 요거 보세요. 요것도 뭔가요? 좋지요. 여기 뭐 이름이 써져 있어요, 지금. 그래서 써져 있어도 저 이름을 빼고 갑니다. 네. <laughs> 그 무슨 놀부 같은 <laughs> 마음이냐고요? <laughs> 그럴 이유가 있어요. 이름을 달고 가면 안 돼요. 안 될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무 걱정 마시고 그냥 득템한다고 생각하시고 좀 하셔도 됩니다. <laughs> 네. 예, 초보자님들도 아, 뭐 이름 없다고 걱정하시는데, 아, 이름이야 언제고 다 나오게 됐지요. 뭐, 뭐 물건이 있는데 이름을 못 찾겠습니까? 네. 나중에 키우시다가 아, 저한테 사진을 보내주시면 물 다 들고 다 성장한 다음에는 제가 이름을 찾아드립니다. 예. 지금 알면서도 안 가르쳐 드리는 건 놀부 같은 <laughs> 마음은 여러분들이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 요것도 보세요. 금이죠? 아, 아주 둥근 환엽에, 둥근에, 둥근 잎에. 아, 좋아요. 아, 땀 떨어지네요. 땀이 전, 전화기로 떨어질 뻔했어요. 네, 여기 이렇게 이것도 좋고요. 이것도, 예, 요거 보세요. 요거. 요거 뭐 같은가 보세요. 작지만, 네. 다 카리스마 있고 다 그래도 한 가닥 하는 녀석들인데, 그런데 자구를 떼서 키운 거니까, 아, 여기까지 크기까지 이만큼 키우기가 상당히 힘이 들었어요. 그런데 지금 밑에서 또 막 밀고 올라오니 어디다가 더 뭐 놓을 수도 없고, 이 밑에다가 또 이 층으로 할 수도 없고, 예, 그렇습니다. 요거 보세요. 아, 너무 좋습니다. 요게 구 번 줄이네요. 아, 봐봐요. 예. 네, 이렇게 자를 따라갑니다. 이렇게. 예, 좋고 나쁜 건 뭐 여러분들이 판단 다 하시겠지요. 제가 뭐 설명을 굳이 자꾸 좋다고 뭐 미화하는 것보다 여러분들이 보시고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예, 요거 제가, 예, 분갈이도 다 이렇게 다 했어요. 자, 보세요. 이렇게. 자, 십 번 줄로 갑니다. 예, 마지막에, 마지막에 멋있는 작품이 기다리고 있어요. 예, 요것도 보시고요. 여기 보시고요. 예, 이쁘죠? 네. 아, 요건 군생입니다. 군생. 그죠? 네, 요것도 보세요.
십 번 줄 요거 뭔가요? 네, 요것도 뭐네요. 그렇죠. 요거 십 번 줄. 네. 네, 요렇게 해서 요것도 아, 오만 원입니다. 다섯 개에 오만 원, 하나에 그냥 만 원꼴입니다. 만 원꼴. 예, 어디서도 할 수 없는 거예요. 아, 금발이 여기도 보이네요. 이렇게요. 그죠? 네, 여기 또 금 여기 또 있습니다. 십일 번째 값이 갑니다. 네, 아, 요거 쌍두에다가 환엽에 쌍두에, 아, 요거 참, 아, 괜찮아요. 예, 요것도 이렇게 있고요. 아, 더워요. 네, 여기 온실안은 지금, 아, 상당히 덥, 여기 시설들이 참 좋은데도 이렇게 더워요. 예, 이거 보세요. 요거, 예, 원종 마리아 같죠? 네. 아, 요거 좋다. 요거, 요거, 그렇죠? 예. 로젯이 아주 뺑뺑 돌아가서 참 좋습니다. 여기 십일 번 오만 원이었습니다. 또 십이 번 갑니다. 십이 번. 네. 그것도 쌍두예요. 쌍두 거기다가 또, 네, 이렇게 보시면, 네, 크기, 예, 비교되시죠? 예, 작다고 나쁜 게 아닙니다. 작아도 제목 다 하는 녀석들이에요. 예, 이거 보세요. 아, 동글동글 환엽입니다. 이건. 예, 동글동글 환엽이에요. 좋아요. 예, 요거가 아문같이 생겼는데 요거 십이 번입니다. 십이 번. 네, 이렇게 또 십삼 번 갑니다. 네, 십삼 번. 아, 카리스마 있어요. 좋아요. 예, 좋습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자세히 보면 다 개성이 있고 특성이 있어서, 예, 모두들 한번 키워보실 만한 그런 아이들이니까 여러분들 조금도 서슴지 마시고 의심치 마시고 한번 키워보세요. 다른 데서 몇만 원씩 하는 것보다 훨씬 나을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 요거 보세요. 한번, 예, 키워보시면 알 겁니다. 예, 제가 요게, 아, 과연 정말로 괜찮은 것인지 아니면 그냥 뭐 안 좋은 거 쓰레기 갖다가 이렇게 내, 내놓고 했는지 나중에 키워보시면 저를 판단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네, 요거 보세요. 요거 십삼 번이었습니다. 또 십사 번 들어갈게요. 아, 요거 좋네요. 요것도 군생이에요. 군생이 요것도, 아, 요거 좋아요. 요 자체가 좋아요. 아, 예, 예, 그러네요. 예, 개네요. 예. <laughs> 그렇죠? 네, 맞아요. 아, 요거 보세요. 요거, 요것도, 아, 금기가 살짝 들어 있고요. 예, 환엽이면서 이런 거 한번 커팅해서 멋있게 한번 자, 자, 자구를 받아봤으면 좋겠어요. 네, 요거는, 어, 보나마나 얘는 명품이고요. 얘는 보나마나 뭐 명품입니다. 네.
뭐요? 네, 크기도 한번 보시면 요거 이런 거, 아, 아깝습니다. 예, 정말로 아까워요. 제가 내놓으면서 아깝습니다. 네, 요거, 예, 그런 게 누가 제 멘트 보고 제 멘트, 멘트와 억양이, 어, 조금 두드러지면 거기에 막 찜이, 어, 몰리는 경우가 있는데, 어, 그렇지 않습니다. 네, 제가, 어, 멘트를 막 더 많이 붙이고 더 이상하게 붙인다고 해서 그것이 꼭 좋은 건 아닙니다. 제가 어떤 때는 그냥 이게 자대고 넘어가는 경우도 있고요. 그러니까 한쪽으로 쏠리면 다른 거 오히려 놓칠 수가 있어요. 네, 이거 보세요. 좋지요? 네. 금기가 좋, 좋습니다. 크기도, 네, 꽤 큽니다. 이렇게 정도 보셨죠? 네. 뭐, 이 오늘 거는, 예, 크기보다, 크기보다, 네, 품질, 품질입니다. 품종, 품질, 예, 품종이 크기와는 정반대되는, 예, 아무 상관없는 그런 품종입니다. 일단 오늘은 품종을 택하신다 생각하시고, 어, 모종을 구하신다 생각하시고, 네, 하셔도 좋습니다. 이렇게. 네, 어제는 칠 종에 오만 원 했는데, 오늘 솔직히 해서 이거 내놓으면서 이거 오 종에 이제 십만 원 가려고 했었습니다. 정말로. 근데 십만 원 가게 되면 여러분들이, 아, 또 어저께 오만 원짜리 하다가 어제 일곱 개 오만 원짜리 하다가 오늘 다섯 개 십만 원 하면 거부감 일으키실까봐, 예, 그렇게 제가 오늘 이렇게 특별 세일을 하는 겁니다. 이거 정말로 특별 세일하는 거예요. 이거가 정말 그렇게 낼 수는 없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제가 왜 그렇게 하는지, 에, 이해를 하시고, 예, 선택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 저 이거는 어디 가도 그거 이상으로 다 되는 거니까, 네, 처음부터 정리해 볼게요. 네, 일 번 이렇게, 이렇게입니다. 이제 일 번은 이렇게 장소가 있어야 되는데 두 번째부터는 그렇게 못 놔요. 네, 줄로 쪽쪽 이렇게. 이 번 보시고, 네, 삼 번, 네, 이거 사 번, 이건 또 오 번입니다. 거기도 요, 요건 육 번이고요. 땀이 뚝뚝 떨어지고 있습니다. 요거에 칠 번이고요. 네, 요거 팔 번입니다. 등허리에서는 주르르 흐르고 이마에서는 뚝 떨어지고 눈물로 들어가요. 눈으로. 예, 요거, 요거 구 번이에요. 네, 네, 요거 십 번입니다. 아마 이 방송은, 어, 좀 시원할 때 나갈지 모르는데 지금 현재는 참 너무 덥습니다. 네, 여기요. 십일 번. 네, 요거 십이 번이고요. 저 십이 번. 이거 십삼 번입니다.
예, 십사 번, 예, 십오 번입니다. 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리다시피 마지막에 다 하고 나서 뭐 작품 보여드린다고 그랬는데 뭐 그 그렇게 특별한 건 아니고요. 네, 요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요거 수정철화, 요건 수정 이 호입니다. 수정철화 이 호. 이건 제가 저한테 나온 건데 제가 또 만든 거고요. 수정철화 이 호입니다. 이게 너무 좋아요. 예, 물도 지금 빠질 때인데도 이렇게 물이 들어있어요. 예, 수정철화 이 호입니다. 이거. 예, 일 호는 이거랑 전혀 다릅니다. 네, 그렇게 생각하시고, 요거가, 요거가 저희가 여기서 나가는 도매로 나갔던 것이 아, 팔만 원 정도 나갔었어요. 그런데 요거, 아, 제가 요거 오늘 요것도 오만 원 드릴게요. 오만 원이요. 네, 보세요. 이십 센티미터가 훨씬 넘죠. 아, 이십삼, 사, 오 센티미터입니다. 예, 그렇게 아시고, 예, 요거 수정철화 오만 원 드린다는 거 잊지 마시고, 네, 한번 데려다가, 예, 멋진 이쁜 화분에다가, 아, 앞에다가 제주석 좀 놓고, 어, 화산석 좀 놓고, 그렇게 해서 작품 하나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 다음에는, 아, 작품 또 멋있는 거 있어요. 블루라이트. 정말 멋있어요. 블루라이트. 이 목대도 아주 굉장하고 한 몸이고요. 자연군생이고요. 블루라이트 상당히 예뻐요. 제가 너무 예뻐 이거 아끼는 거예요, 정말로. 예. 국민이, 저희는 국민을 잘 안 했어요. 그런데 이거 전에 하던 거 그냥 남아 있는 거라서, 어, 뭐 잘 달궈졌기 때문에 한번 이뻐서 오늘 보여드린다고, 어, 데리고 나왔습니다. 네, 블루라이트 이것도 오만 원 드립니다. 오만 원이요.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 하이라이트. 네, 요거 웨인가르티아. 웨인, 저, 그전엔 웨인가테라고도 했지요. 그런데 웨인 카르시아? 웨인 카르시아? 웨인 카르디아. 네, 웨인 카르디아. 네, 요거가 요렇게, 요렇게 생겨 있어요. 이렇게 지금 심은 게 이렇게 화분에 심어지면 요렇게 됩니다. 무거워서 넘어가요. 이렇게. 네, 이렇게 됩니다. 이거, 이거 보면 키가 삼십 센티미터예요. 키가 삼십 센티미터. 그리고 얼굴 수가, 아, 오두, 오두, 예, 오두예요. 오두. 오두인데 요 자연이 이렇게 굽으면서 이렇게 작품이 돼 버렸어요. 그래서 시-, 화-, 이쁜 화분에다가 심어서 이렇게 두시면 아주 멋있는 작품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렇죠? 네, 이렇게 너무 좋아요. 멋있어요. 네, 요거 웨인가르티아. 요거는, 요거는 따블이에요.
요거는 십만 원 드립니다. 십만 원. 예, 조금 뭐 다른 거보다 좀 비싼 듯 하지요. 십만 원이면 오만 원짜리 사다가 십만 원짜리라고 가면 비싼 듯 하지요. 그런데 원체 이건 많이 묵고 또 잘 생겼고 수형이, 수형이 너무 좋아요. 예, 요런 거가 일부러 이거 찾아다녀도 자 구하기 힘듭니다. 네, 이렇게 아시고, 아, 자꾸 넘어가요. 이게 어디 기대해야 돼요. 이제 예, 화분이 무거워야 되는데 가벼워서, 예, 잠깐 기대놨습니다. 이렇게. 아, 여기다 기대해야 되겠네요. 예, 저, 여기다 좋습니다. 여기가 이렇게, 예, 기댔어요. 예, 이렇게. 네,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예, 예, 영상 마무리 짓고요. 남은 시간 시원하게, 아, 맥주 한 잔씩들 하시고 시원한 오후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 아, 저는, 아, 지금 이제 땀 닦으러 나가겠습니다. 이상 명품 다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